수행님.
눈물의 바다 동부?
네네네.
오케이. 가고 있어. 왔어.
자, top push로 갈게요. top push로, top push로.
오케이, 따라갈게. top pusher?
네, top push면 돼요. 이거 웬만하면 저투력이 이제 먹어야 돼.
피가 안 나는데 얘가 때리면.
어, 아마 이동할 거야.
저기 그러면은 루이 형 빼놓고 다 가죠.
적배 죽였고.
루이 형 빼놓고.
오케이, 갈게요.
장진 왔고.
어, 다 저로 간다.
루이 형 빼놓고 저길로.
그렇게까지는 안 와도 될 것 같아.
눈바동 왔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로 가자.
어, 무조건 아이루즈로. 아이루즈 치면 돼, 아이루즈.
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있습니다.
좀 있고.
어, 근데 우리가 기어도 백
도건이가 이쪽으로 왔어. 당도건이가.
이거 금방 역전돼요. 칠라면.
어, 도건이 캐릭 이쪽으로 왔어.
동원 찍는 중.
재원 캐릭터 여기 있고. 이거 그냥 계속 가운데 칠게요.
공세이다. 그래도
죽는 건 내가 죽을게요, 형님.
오케이.
방세 바꿨어. 튀었고 또.
어, 연막탄.
자, 아이루즈.
어, 이거 백 퍼센트 계속 치고 있으면
찾아야 되지. 정야수 근처에 있고.
삼 분만 버티면 돼요. 그럼 이것도. 어, 그러면 다시 또 거기로 갔을라나?
이거 찾아볼게.
뭐 잘하고 있어.
경쟁 근처에 있고, 정수 근처에 있고.
동현이 거기 아무 이상 없죠?
여기 없어. 딴 데 갔어. 딴 데 가서 왠지 아람수 간 거 같은데.
자, 이거 그러면은 아람수 버리고 세 개 올인할게요. 다 지킬게요.
나 지금 아람수 괴롭히는 중.
좋아.
근데 이게 아람숲이 이 퍼 차이밖에 안 나.
아, 그래요?
박형 한번 쏘보자.
우리 역점에
상관없어.
저희 대역병이나 눈바닥 역전되면 말해주세요.
아,
재번, 재번 캐릭 일어나면 계속 엎어뜨려요.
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있습니다.
돌아가면서.
도건이야 여기 왔어. 도건이랑. 나 죽었어. 원수 독배 도건 여기 왔어.
그거 몇 프로예요?
일 분 남았다.
어, 뛰어.
백 퍼센트다. 아,
아이루즈 죽이면 돼.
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있습니다.
가자. 아이루즈 바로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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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다 죽였고.
어, 왔어.
오십 초.
자, 속성 칠게요.
대육벽 왔어요. 대육벽 장도건.
오케이, 간다, 대육벽 간다. 구 초, 팔 초.
버틸 수 있겠어요, 형님?
조금만 안 하면 되는데, 류 형님. 어떨 것 같아요?
버티기만, 그 석상 치면서 버티기만 하면 돼.
네.
오케이. 어떻게 됐어요?
어땠지?
이겼어.
우리가 승리했어.
이겼고.
여기는
어, 이겼어.
일단 네, 눈바동 이겼고.
나이스.
우리가 세 개 먹었나 그럼?
우리가 쳐.
먹었다.
우리가 쳐 여기.
어떻게 된 거야?
오, 우리 세 개 먹은 거 아니에요?
우리 세 개 먹었다.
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세 개 먹었네.
세 개나 먹었다고?
네.
이긴 거잖아. 완전 대승이잖아.
대승이 이 정도면 대성공.
우 장가시구. 야, 나 할 게 엄청 많았네. 에이씨. 나 방금 방금 쟤 아까 많이 였어? 좋아요. 보고 있나? 내 맵을 보고 있나? 할만한데? 어? 어깨 탈골 이빨이 돼버렸네. 아이 까비. 오케이! 우와! 이게 팔이 뜨면은 지금 내가 차고 있는 것보다 더 좋지. 와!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 On my way, on my way.